여기도 자라난다. 여기도 있고 거미줄. 막아주세요, 메뚜기님. 아, 옛날에는 여기 거미줄 막 있거든요. 아, 그럼 거미줄 어떡하냐 이러면서 막 그냥 대충 가위나 칼로 하고 있는데 지금은 손으로, 에휴, 내가 손으로 딱딱 하면 끝나. 그런 거 없어 이제. 으흐. 어이자. 아, 양배추에다 놓으면은 토마토 터질 것 같아가지고 분리해놔야 될 것 같아. 어디 하나만 접시 하나 더 쓰자. 어떤 걸 어떤 게 오목하냐. 으, 요거 진짜 오목하다. 접시 같아, 접시. 이거 오목하네. 여기다가 이제 닭 둘 거 놓을 거예요. 됐어. 야, 저쪽에 있는 옥수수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아직 수염이 애기네. 아, 좀 이렇게 햇빛을 받아야 될 것 같다.
침대 만들어줬어요. 어르신이 부르세요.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하나가 주시, 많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 더
하나도 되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가위 잃어버렸어요. 시골에는 이렇게 풀숲 잃어버리면 큰일 나. 아, 여기 있다. 아유, 미치겠다. 어르신이 주신. 아니, 내가 이틀 전인가 백구 간식을 주러 갔더니 백구가 없는 거예요. 무슨 저기 다른 장소에 옮겨놨다고 거기 갈 수 있는 곳이라고 그래서 다음에 또 가야 되겠어요. 어제 가가지고 허탕 쳤어요. 그저께. 아유, 오이 진짜 맛있어 보이죠? 어? 아, 뭐야, 아령이야? <laughs> 아니, 그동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안 달 줄 알았는데 달더라고. 맛있어. <laughs> 신박한데? 아우, 이걸 다 했네, 수확을. 아까 엄청나게 많았었거든. 그래서 내가 아우 저거 해야 되는데 그랬는데 마침 농부님이 하셨네. 아우, 이쁘다.
닭장 가는 길 봐봐봐. 갈수록 길이 좁아져. <laughs> 풀 때문에. 한 발로 가야 돼. 크림아, 이거 먹어봐. 까불지 말고. 또 들이대지 말고. 얼른 먹어. <laughs> 에이, 웃긴다 진짜. 아, 접시로 딱이네 저거. 엄청 튼튼하거든요 저거. 따야 이리 와. 아, 왜 크림이 밥 줘? 탄수화물? 아침에 샐러드 먹어. 먹어. 응. 어이 먹어. 어이 먹어. 애호박 넣고, 애호박이 넘쳐나니까 호박이 카레 하려고 하는 거야. 까만데 어, 이것도 많이 올랐더라. 이것도 시골 하나로마트에서 삼천 얼마던데. 오이소박이랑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이소박이랑 같이 먹으면 끝납니다. 팥빙수를 좀 좋아해가지고 한번 흔들어 먹으려고 이렇게 돼가지고. 아유, 그릇 두 개. 빙수 그릇 두 개. 음.
버튼을 확인을 안 했네? 응? 어딨지? <laughs> 다시 엔지. <laughs> 여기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휴, 아니, 코, 버튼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했더니만 갈리네? 아, 깜짝 놀랐네, 씨. 아, 블루베리 뿌린 건 안 찍혔어요. 어, 웬일이래? 응. 진짜 맛있어요. 다 뒤졌어. 들고 다닐 거야 이제. 아우, 징글징글해. 날파리들. 이거 많이 긁어먹은 거 봐. 와우. <laughs> 양배추를 워낙 좋아하길래 한번 줘봤더니 잘 먹었네. 아니, 꼴이 이게 뭐야? 왜 이래? 어디 황토에서 뒹구른 거야? 응? 아니, 지금 닭장 가서 이렇게 보니까는 세상에 이게 뭐야? 아이고, 씨, 그 집 꼴을 하고 왔어. 어디다 온 거야? 이놈의 날파리, 씨. 이쪽은 다 농부님이 해놓으셨네. 길이 없, 길이 없더라고. 닭장 가는 길이. 봐봐요. 지금 하다 마른 거. 이러냐 닭장을 어떻게 가. 하다 마른 거야, 농부님. 아유, 와, 예초기로 하면 되는데. 지금 사실 좀 마음이 좀 불안한 게 좀 있거든요. 일단 가봐야 돼요. 여기 휴게실에서 내내 있다는 그 또 따야가 또 안 보이더라고. 이런 모자 써야 돼요. 날파리 때문에 안 돼. 아, 지금 어, 지금 못 들어가겠어. 아, 따야 죽었어요. 잠깐만 얘들아.
내가 지금 저녁에 문 닫으러 왔는데, 아, 이 넓적한 저 ip사귀는 뭐예요? 닭이 잘 먹긴 하는데 아, 엄청나 지금. 이거 봐. 아유 세상에. 저기 보시죠. 저기 밤나무를 막 목을 졸라. 저 줄기들이 밤나무 목을 졸라. 이거 봐, 이렇게 이 줄기가 이게 이 목을 졸른다고. 밤나무를 휘어 감아 아주. 거기다가 이 악마의 풀까지 같이 막 합쳐져 가지고 지금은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아유, 내가 진짜 카메라 안 켜려다가 지금 너무 심란해서 켰네. 이거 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닭장이 완전히 잘하면 이거 저 악마의 풀로 다 뒤덮일 지경이야. 아, 내가 요즘에 바빠갖고 닭장을 갖다가 애들 밥만 주고 말, 말았는데 장난이 아니네 지금. 응? 지 동료들이 지금 죽은 줄도 모르고 저렇게. 니들이라도 튼튼히 살아. 나야는 잘 가고 있다고 연락 왔더라. 우리 크림이 잘 먹네. 어우 시원해. 아니, 포기김치가 없네? 왜 없지? 막김치밖에 없네? 처음 김치 사보는 거야 지금. 두부.
소불고기. 야채 코너는 살 게 없다. 이렇게 세일을 하다니. 가사가 사가야 되겠어요. 담배빵, 식빵, 스틱. 이게 한참 찾았네. 끝. 와, 이게 우리 아들 저기 미국 갈 때 준비물 사던 건데 필요 없어갖고 환불하려고 한 거예요. 보자. 언니 공병 가져왔어요.
번호 눌러주세요.
몇 개예요?
일곱 개 하셨네요. 이, 사, 육, 구.
어, 네, 일곱 개 맞네요. 일곱 병에 이천백 원. <laughs> 하나에 삼백 원씩. 아, 옛날에 오백 원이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애들이 이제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살 수는 없고, 오늘 동물병원에서 샀어야 되는데 동물병원이 문을 닫아갖고 휴가를 떠나셔가지고 급한 대로 뭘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노즈워크를 사야 되는데 이게 뭐지? 말고기래. 와, 말고기. 말 불쌍하다. 아까? 급한 대로 뭐가 하나 필요해. 다 노즈워크예요. 애들이 시, 심심해 집에서. 와, 아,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걸로 할래. 맛있겠다. 끝. 어, 너무 배고파요. 아침에 물 한 모금 먹고 나왔어. 오랜만에 먹어본다. 배추김치 빨간 거. 맨날 허연 백김치만 먹어보다가. 음, 음, 먹을만하네. 만 원짜리예요. 한 바퀴.
와, 이걸 또 묻혀. 약도. 음, 약도. 밖으로 나가기가 겁이 나네. 어디 있다는 거야? 뭐가 왔다고 하던데. 아, 따마 애들 간식이라도 그렇지. 여기다 이렇게 쑤시. 아이고, 아이고. 몇 년째 먹고 있는 거예요? 종류가 여러 가지야. 두 개. 아유, 어르, 어르신 주무셔요. 얼굴이 커서 하나하고 택도 없어. 점점 줄어드는데? 응? 뭐야. 또 날파리, 아유, 나 모자 안 쓰고 왔네. 아유, 써있어야 되는데. 야, 문 닫자. 들어가, 들어가. 야, 으. 또 나오려고. 으, 으. 아, 들어가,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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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똥똥이가 계란을 안 주려고 그래가지고 여기 살짝 깨졌어, 여기. 요새 애들이 한 하루에 그래도 기본 두 알은 나요? 지금 애들이 암탉이 몇 마리 안 되잖아. 암탉 여섯 마리에 두 마리는 아예 알 낳는 걸 포기했고, 내가 볼 때는 네 마리가 그냥 서로 그냥 그대로 그냥 주는 것 같아. 두 알씩, 두 알씩. 어, 천둥 친다. 헉, 비 올라나 봐. 헉, 오, 어디 갔다 왔어? 아유, 우리 고양시 털갈이 하느라고 요즘에. 고양시는 요즘에 저기 뭐야, 사료 못 먹어요. 습식밖에 못 먹어요. 아우, 털갈이 하는 거 봐. 신기하다. 요새 좀 건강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얘도 애가 많이 못 먹어요. 요거 반, 요거 하나 이렇게 먹어요. 그리고 전에 아침에 먹, 먹었던 거 반은 냉장고에 있어. 그래서 냉장고는 이렇게 습식 냉장고에 보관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먹었던 거. 여기. 여기 되게 보관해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습식은. 고양이 집 하나는 완전히 다 해부해가지고 지금 청소 중이에요. 와, 진짜 뭐 날이, 와, 금방이라도 뭐가 터질 것 같아. <laughs> 무당당당 뛰는 것도 웃겨. 갖고 와. 혓바닥 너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뭐 너는 맨날 잠만 자냐? 응? 뭘, 뭘 했다고 네가. <laughs> 맨날 졸아. 밤에 할미 경비 서느라고? 진짜? 아, 졸려. 맨날 졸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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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자. 응. 거부? 카메라 거부? 에이, 그러지 마세요. 가슴털 자른 거 봐. <laughs> 이거 엔지다, 엔지. 이거 엔지야. 아유, 진짜 어떻게. 재수 이거. 아니, 급한 대로 이렇게 활부로 끊어서 자르느라고. <laughs> 또 잘라야지, 이제. 에이, 엔지 났다. 찬밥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누룽지 넣어가지고 끓여 먹으려고요. 맛있게 셨더라고요. 맛있게 셨어요. 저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노브랜드도 팔고 롯데마트에도 팔더라고요. 이 끓임 전용이라서 이게 좋더라고요. 십 분 안쪽으로 다 끓어요, 이게. 숙주와 느타리 버섯과 소고기를 넣은 소고기국. 천둥이 엄청 쳐요. 어? 어우. 천둥 치고 나와봤어. 근데 우리 고양시가 내 옆에 있네. 후라시를 비치면 싫어해서. 고양, 고양시! 어, 그래. 소리 나죠? 지금 데크에 있어, 여기. 안전한데. 어, 그래.
이 바구니가 뭔지 아세요? 이 영수증. <laughs> 아, 요새 좀 바쁘다 보니까는 가계부 쓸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 혹시나 잃어버릴까봐 그 바구니, 큰 바구니에다 막 던져놓은 거예요, 그냥. 아, 써야 돼, 이제 이따가. 차 한잔 마시면서 실실 써야지. 새 거 뜯었어요. 한, 한 봉다리 담아서 먹고. 고기는 어젯밤에 예, 이거 야채만 넣고 고춧가루 더 첨가하고 설탕도 넣고. 대통이가 안 먹어? 이쪽에다가 시골은 주택이니까 불을, 불을 켜놓잖아요. 한, 한쪽은. 한쪽이 불 켜놓는데 이렇게 벌레가 꼬여. 오. 응. 끈가요, 끈가. 끈가.